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입니다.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오늘 대망의 김장을 하는 날입니다. 네, 제가 작년에는 음, 저희 학원에서 한 삼십여 가정을 김장을 같이 했어요. 특강식으로 해서. 근데 올해는 뭐 제가 체력적으로 좀 떨어진 것도 있고 재료비가 비싸서 그런 것도 있고, 제일 큰 이유는 이렇게 유튜브로 해서 여러분에게 레시피를 좀 공유해드리려고 네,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이게 대단한 요 양이 얼마 정도 하냐면요, 배추 오십 포기, 그러니까 오십 포기, 이십 킬로그램가 한 여덟 포기 정도 돼요. 여덟 포기니까 어, 계산해 보시면 나올 거예요. 그 양을 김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쪽에 배추, 절인 배추 있고요. 절인 배추 어제 저녁에 물을 빼놓고 여러 가지 재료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하실 일은 물론 없는 그런 차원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 가정에서 하실 수 있는 양을 따로 레시피를 에, 알려드릴 거예요. 그때 다시 한번 김장은 그 배추김치 담그는 법 자세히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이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영상 음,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톡 쏘는 탄산맛이 일품인 발효가 아주 잘 된 그런 배추 김치, 김장 배추 김치 담그는 재료입니다. 발효가 잘 된 김치는 요구르트보다 이백 배나 많은 유산균들이 살아있대요. 그래서 항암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기에서 굴은 겉절이에 넣은 거라서요. 재료에서는 뺐습니다. 자, 무는 너무 큰 관계로 반을 잘라서 이렇게 채칼에 채를 쳤습니다. 어, 요즘 나온 채칼이 굵기가 딱 적당하더라고요. 쪽파는 삼, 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고요. 어, 대파는 너무 두껍지 않게 송송송 썰어주세요. 그리고 청갓, 홍갓, 네, 똑같이 삼, 사 센티미터로 썰으시고요. 자, 무를, 어, 채칼로 썰면 짜투리가 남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손으로 수작업으로 썰었습니다. 자, 모든 재료를 썰기 작업 완성되었어요. 네, 에, 양념을 넣기 전에 채소 자체만 좀 섞어주면 나중에 양념 치댈 때 조금 쉽습니다.
자, 모든 양념들을 부어주고요. 좀 전에 멸치액젓 들어갔고요. 근데 요거는, 어, 하얀색인데 요거는 마늘 간 것 같고요. 음, 생새우 간 거 들어갔습니다. 찹쌀풀 들어갔고요. 자, 찹쌀풀을 넣어야 군내가 안 나고 맛있게 익습니다. 네, 지금 넣은 거는 청각입니다. 청각이 조금밖에 없어서, 어, 마트에 가면 있는데 좀 귀찮아져 가지고요. 조금만 넣었어요. 우리 엄마 보면 혼나, 혼날 거예요 아마. 매실청 들어갔고요. 생강. 생강은 좀 많이 넣으면 좀 쓴맛이 날 수 있어요. 음, 생강은 완전히 갈아서 또 씹히면 조금, 음, 맛이 없잖아요. 쓰고 맵고. 그래서 완전히 갈아가지고 생강 조금 넣었고요. 좀 전에 넣은 게 아마 배즙인 것 같아요. 배즙, 저는 무즙도 무를 반은 채 썰고 반은 즙을 내서 넣습니다. 그 조금 더 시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새우젓 갈은 거예요. 저는 젓갈은 두 가지 썼습니다. 멸치 액젓하고요. 일반적인 거죠. 새우젓 두 가지 반반. 그리고 생새우, 아까 새우젓보다 더 많은 양을 생새우를 넣었어요. 지금은 사골 육수예요. 음, 요즘 시판되는 사골 육수 써도 돼요. 네, 집에서 우리려면 힘드니까요. 저는 이제 재료 선택을 아, 발효가 잘 되게 하는 어떤 그런 걸 중점적으로 생각하고서 재료 선택을 하거든요. 갓 같은 경우도 톡 쏘는 맛이 나는데 좀 도움을 주고요. 지금 예, 이게 홍고추 간 거예요. 홍고추, 그 마른 홍고추를 물에 불려서 그 블렌더에 갈면 조금 더 신선한 맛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매실도 설탕을 안 쓰고 매실 쓰는 이유, 매실도 발효식품이잖아요. 그래서 단맛도 조금 달라요. 그것도 좀 발효에 도움을 줄 것 같아서 고춧가루를 작년보다는 조금 덜 넣으려고 생각하고 예, 덜 넣었어요. 그래야지 조금 더 시원한 맛이 나는 것 같고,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해요, 맛이. 나중에 잘 치대주는데요. 비벼주면서 치대주는데 지금 물기 있는 게 간 게 좀 많이 들어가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국물이 조금, 김치는 이렇게 김치라는 뜻이 이렇게 잠겨 있다는 의미예요. 소금에 그러니까 이렇게 좀 소금물이 나주 되죠. 그러니까 소금을 넣어서 간을 해서, 그래서 거기서 발효가 되고 이제 유산균이 만들어지는데, 너무 국물이 없이 뻑뻑하게 담아놓으면 좀 오래 걸리죠. 그리고 김치는 처음에 담갔을 때는 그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많이 씻는다고 해도요, 재료 자체들을 다 씻잖아요. 근데 고춧가루나 이런 데서도 충분히 균들이, 잡균들이 유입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저희가 이제 이렇게 좀 많이 자료들을 조사해 보면 잡균이 처음에 막 딱 다 담근 그 시간, 그 시점에는 굉장히 많아요, 잡균이. 그러다가 며칠 되면 유산균이 만들어지면서 그 잡균들이 다 없어집니다. 그때부터 이제 유산균이 쫙 올라가요. 그래프로 만들어 놓으면 올라갔다가 어느 순간에 유산균이 또 내려가고 잡균들이 하면 들어오냐면, 산소 이렇게 먹으려고 꺼냈을 때 김치통을 딱 열어가지고 밖으로 김치가 나왔을 경우 산소가 유입이 되면서 산소를 만나면서 또 잡균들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얼른 꺼내서 김치는 그러니까 김치통을 <laughs> 김치통에서 꺼내서 얼른 먹는 게 낫겠죠. 그래서 우리가 음, 김치통에서 새김치 딱 꺼내가지고 먹을 때는 그때 당시는 좋은데 조금 그걸 다른 통에다 이렇게 담아놓으면 맛이 변하잖아요. 그게 그 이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일 년 이상 되고 톡 쏘는 맛이 없어지고 우리가 묵은지 상태가 되면 또 이 유산균은 없습니다. 거기에서 그러니까 유산균이 떨어지고 어, 그 파이버, 그러니까 그 섬유질은 이제 섭취는 가능하죠. 묵은지는 영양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묵은지 되기 전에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톡 쏘는 맛이 나는 게 그 유산균 때문이거든요. 일 년 내내 우리의 장 건강을 책임져주는 유산균을 마구마구 만들어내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비볐습니다. 원래 저런 거는 남자분들이 해주시는데요. 그죠? 다른 집은. 저는 매해 제가 합니다. 자, 김치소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름답죠?
자, 김치를, 김치를 이제, 아, 김치소를 넣는 차례인데요. 저렇게 밑장부터 하는데 밑장에 안쪽에 놓는다는 이 소를, 이 건더기 이런 거를 놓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놓으셔야 돼요. 거기다 그냥 국물만 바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고요. 저렇게 해서 잘 예쁘게 머리 단장하듯이 쫙 해가지고요. 이렇게 앞에다도 얼굴에다도 조금 이렇게 칠하고, 그래서 마지막 한 장 넓은 애 푸른 잎을 좀 남기는 게 좋겠죠. 그래서 네, 저렇게 여성분들 치맛자락, 한복 치맛자락 여미듯이 그래가지고 꾹꾹, 예, 야무지게 딱 싸서요. 저기 놓으면 돼요. 김치통에 꾹꾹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김치는 최소한 그 최대한으로 그 산소를 빼는 게 좋습니다. 자, 요거는 김치통이 모자라 가지고 아직 안 담은 상태고요. 완성했습니다. 다시 제가 다 아침에 와가지고요. 다시 넣었어요. 김치통에. 저렇게 많이 나왔어요. 저기서 세 통은 다른 사람 줬어요.